이번 시간에는 새가 어딘가에 충돌하면 game over가 된다 라는 기획으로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충돌할 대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닥을 만들어 볼게요. 바닥 이미지를 먼저 불러오고, 자, 불러왔습니다. 근데 그 시트로 불러왔고요. 그래서 이 sprite를 잘라가지고 일단은 바닥만 잘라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Sprite mode를 multiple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sprite editor에서 여기 위에 바닥이 있는데요. 얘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자를 영역을 설정해주고 제대로 잘랐는지 한번 확인해주고, 잘 자른 것 같아요. 그래서 얘 이름을 그라운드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pply 닫아주고, 여기 2D game object를 만들고 이름을 그라운드라고 하고, 포지션을 리셋 시킨 상태에서 아까 자르는 이미지 중에서 그라운드를 drag and drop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근데 크기가 너무 작잖아요. 이유가 얘를 pixels per unit을 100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얘를 16으로, 16 맞죠? 예, 16으로 bird랑 똑같이 bird 또 16. 예, 모든 이제 이미지들은 다 16으로 맞춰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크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고 bird를 약간 올려주고, 자, 일단 먼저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띠용. Bird가 이제 그냥 통과하죠. 그래서 그라운드에 collider를, box collider를 달아줄게요. 그래서 지금 초록색 영역이 보이시죠? 그라운드에 이렇게 collider가 이렇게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bird는 서클, 동그란 collider를 달아줘서 얘네 둘이 충돌을 해서 이렇게 충돌할 수 있도록. 충돌하니까 이제 bird가 멈췄죠. 이제 충돌할 준비는 됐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충돌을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ird component를 열어서 자, component에서 void on collision enter 2D를 이렇게 작성합니다. 아, 이거 남겨둘까요? 자, 이 뜻은 그 충돌체들이 서로 부딪혔을 때 이 함수가 호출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디버깅을 해볼게요. 정말 충돌이 되는지. 헐! 아, 네. debug 잘 뜨죠? 얘를 다시 살짝 올렸다가 다시, 네, 부딪히면 로그가 잘 뜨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game over가 이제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아직 여기다 미리 game over를 만들어 놓습니다. void하고 game over. 그래서 일단은 디버깅으로만 game over 라고 하고, 자, 여기서 bird에서 이벤트라는 걸 하나 만들 거예요. 이벤트를 만들 때는 using Unity Engine event 라는 그 namespace를 선언해 주고 여기서 public Unity event로 합니다. 그래서 얘가 on hit 충돌됐다 라는 이벤트를 선언해 주고요. 그래서 여기서 debug를 지워주고 충돌이 되면 on hit 점 invoke 해서 이벤트를 발생시킵니다. 그러면 얘가 여기서 listener라고 하는데 on bird hit 라는 listener가 얘가 이벤트가 발생됐을 때 얘가 호출이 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새가 충돌이 되면 game over가 된다 라고 이렇게 할게요. 자, 코드상으로는 다 준비가 됐고요. 이제 이벤트와 listener를 연결해 줘야 되는데 보시면 bird에 이렇게 onHit라는 이벤트가 보이게 되고요. 여기 지금 리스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listener를 등록하게 되는데요. 일단은 scene game object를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서 component를 선택합니다. listener가 함수가 있는. 그래서 scene component, 그리고 scene component에서 onBirdHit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아까 작성됐던 onBirdHit listener가 bird의 onHit 이벤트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 쭉 날다가 떨어지면 툭 해서 game over. 그러니까 로가 뜨는 게 보이시죠? 자, 다시 한번. 자, 날다가 충돌하면 툭 이렇게 됩니다. 자, 흐름을 한번 더 보면, 자, bird에서 충돌을 감지합니다. 그래서 onHit 이벤트를 통해서 내가 지금 어딘가에 충돌을 했다 라고 알려줍니다. 그럼 그것을 듣고 있던 scene component에서 onBirdHit라는 listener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game over가 실행이 되는 거죠. 네, 여기서 game over가 되면 예외 처리로 지금 game over가 되면은 새가 날지 말아야 되는데 지금 새가 날고 있잖아요. 그래서 game over가 되면 새가 날지 못하도록 여기서 예외 처리를 해줄게요. boolean 값으로 멤버기 때문에 on dead 해주고 dead 해서 true 값을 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dead이면, dead가 죽지 않았다면, 살아있다면 그때만 날아라. 네, 이렇게 예외 처리를 해줄게요. 자, 그리고 다시 엔진 가서 테스트를 해보면 툭, 안 되죠? 다시 한번 잘 날다가 game over가 되면 아무리 눌러도 되지가 않습니다. 네, 이상입니다.